예, 안녕하십니까. 어, 소개받은 유경남입니다. 잘 들리시죠? 예.
네, 잘 들립니다.
어, 준비된 피피티를 어, 하면서 시작을 하겠습니다. 그, 어, 제목은 이제 실천자원으로서의 오일팔이라고 제, 어, 제를 잡아봤는데요. 어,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이라는 사건이 그 전후에 어, 이 사람들에게 어떠한 의미를 가질까라는 질문에서 그 사례로서 종교계, 특히 와이더블유씨에이나 와이엠씨라는 어떤 기-, 사회단체를 사례로 이번 연구를 하게 됐습니다. 이제 연구를 하게 된 큰 계기는 이제 박용준이나 이제 포주, 표종두라는 인물에서, 어, 질문을 갖게 됐는데요. 잘 알다시피 이제 박용준은 오월 이십칠일 와이더블유씨에서 항쟁에 참여하는 과정에서 이제 돌아가셨고, 표종두 열사는 천구백팔십칠 년 삼월에 이제 서울에서 이제 분신을 하면서 사망을 하셨습니다. 어, 저는 이제 항쟁을 경험하지 않은 사람으로서 과연 이 사람들에게 오일팔이 무엇이었길래 이런 실천들이 가능했을까라는 의문이 생겼고요. 그 의문에 대해서 답을 어, 찾고자 여러 가지 이제 연구를 했었는데, 특히 이제 종교계에 있어서는 앞에서 최장도 선생님이나 김상탁 선생님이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한구민 선생님이나 윤선여 선생님이 했던 기존의 연구들이 이제 오월 항쟁에서 종교계가 어떠한 활동이나 역할을 했는가에 대한 연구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있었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생각을 좀 반대로 바꿔서, 그렇다면 이 항쟁의 경험이 종교계에게 어떠한 영향, 어떠한 어떤 역할로 자리로 자리 잡게 했는가. 아까 뭐 사회적 정체성과 종교적 정체성이 있다면 이 역사적 사건을 통해서 이 종교계의 종교적 정체성에 어떤 변화가 생긴 건 아닐까? 어, 그 사례로서 이제 광주의 Y라는 기관을 살펴보게 됐습니다. 어, 이런 문제식에 있어서는 이제 이론적 어, 배경으로서 이제 이러한 어떤 사회운동을 바라보는 어떤 이론적 배경을 가지고 적용을 해봤고요. 특히 이제 찰스 틸리의 집합행동, 예, 다수의 사람들이 같은 행동을 함에 있어서 어떠한 요인들이, 어떠한 요소들이 영향을 미쳤을까? 어, 거기에는 이해와 조직, 동원, 기회라는 어떤 이론적 개념들이 있는데요. 어, 이러한 이론적 배경을 적용해서 Y나 어, 항쟁의 어떤 행위들을 어, 이렇게 분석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습니다.
어, 제가 이제 처음 이 연구를 맡게 된 거는 올해 이월인데요. 어, 아시다시피 이제 코로나 상황이 되면서 본래는 현지 조사하고 대면 조사를 진행하려고 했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그런 건 하지 못했고, 이제 기존의 자료들을 중심으로 앞서 많이 얘기됐던 어, 재단에서 편찬했던 개신교계 구술 자료집이라든지 국편에서 했던 증언 자료집, 그리고 Y와 관련된 어, 서적 역사서들, 이제 민주화운동 기념사업회나 저희 오일팔 연구소에 있는 어, Y 관련된 자료들을 한번 검토를 하고 어, 이 내용들을 통해서 어, 정리를 해봤습니다. 대부분의 연구들이 이제 항쟁과 이 개신교계의 관계를 얘기할 때 어, 항쟁부터 이제 얘기를 하는데요. 그러면 항쟁 직전에 이 지역에서 어, 어떠한 상황이 있었는가 이제 살펴보면 대부분 세 가지 사건들을 얘기하더라고요. 천구백칠십육 년에 있었던 팔십 사건, 어, 이 사건 양림교회에서 했던 이 사건으로 인해서 조홍래, 강신서, 임기준, 윤기석 목사님이 연행되고 이제 구속을 당한 사건입니다. 뭐 천구백칠십칠 년에는 부활절 사건이라고 있었고요. 뭐 칠십구 년에 YWCA 사건이 있었는데, 이 사건은 지역의 주요 기독교계의 인사들이 하기도 했지만 서울과의 어떤 연관성 안에서 어, 어떤 기독교계의 민주화 운동이라는 어떤 큰 맥락에서 어, 이루어졌던 사건이고요. 이제 그 사건 중에 이제 이 지역에서 좀 특이하게 발생했던 사건은 천구백칠십팔 년 유월에 있었던 우리의 교육 집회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이제 그 당시 YWCA 김견청 간사들이 이제 고초를 겪었던 사건이 있기도 했죠. 그러면 이 기독교계의 이러한 민주운동이 있었는데 이게 일반의 어떤 시민사회하고 어떤 연관성을 가지고 있었을까 저희가 이제 살펴봤을 때, 어, 이 광주에서 와이더블유씨에이나 와이엠씨에이는 이 시민사회의 여론을 형성하는 어떤 공간으로 활용되었다라는 결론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찾았던 거는 와이더블유씨에이의 민중논단이라는 논평에, 그리고 와이엠씨에이의 시민논단이 있었는데, 이런 회관에서 사람들이 모여서 이 시국과 어떤 경험들이 천구백칠십 년대 중후반부터 이제 축적되었던 거죠. 이제 YMCA 시민논단에서는 천구백칠십칠 년 이후부터 민중이라든지 기존에는 어, 지역과 문화에 대한 어떤 이야기가 주로 이루어졌는데, 어, 천구백칠십 년대 후반부터는 민중이라든지 시민, 사회, 실천, 시대, 이제 교회에 대한 어, 담론들이 이제 꾸준히 얘기가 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기독교 단체인 와이엠씨에이나 와이더블유씨에이에는 지역에서 이런 담론들을 주도하거나 이런 담론들이 얘기됐던 어떤 공간으로서 어, 자리했던 거죠. 특히 이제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천구백칠십 년대 그 구속자나 양심수들을 위한 이제 목요 기도회를 진행을 하고 있었고, 천구백칠십육 년에 이 구속자를 지원하는 송백회가 이제 뒤에서 말씀드리겠지만 조아라 장로님이나 김경신 그리고 문병란 선생님을 통해 가지고 구성이 되고, 이 송백회가 어, 어, 윤영규 선생님 비롯한 교사 아, 분들하고 연결된 그런 맥락이 좀 확인이 됐었고요. 그리고 YWCA 이 층에서는 윤영규 선생님께서 광주 양서협동조합을 어, 만들어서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 또 한 가지인데 제가 좀 특이하게 봤던 거는 칠십칠 년부터 이 Y와 대학생들과의 어떤 연계가 어느 정도 있었던 움직임들이 보였습니다. 특히 이제 와이더블유씨 천구백팔십 년 오월 당시에 와이더블유씨에서는 이제 광대라는 연극반이 있었는데요. 근데 이제 칠십 년대에 대학 서클을 운영함에 있어서는 이 서클을 어, 보증하는 어, 단체들이 있어야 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어, 소위 이제 운동권 학생들이 어, 이제 겉으로는 운동을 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어, 하면서 자기들끼리 이제 모임을 하는, 함에 있어서 누군가 이것을 보증하는 기관이 있어야 되는데 이제 Y가 그 역할을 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어, 이 광대의 이 사람들은 어, YWCA 소속이었고요. 그러면서 공연을 했고 실제로 천구백팔십 년 삼월에 이제 돼지풀이라는 공연을 와이엠씨에이에서 공연을 하고 이 공연이 이 지역민들에게 굉장히 큰, 어, 반응을 어, 받았다고 합니다. 실제로 이 광대는 오월 십팔일 날 그 다음 공연을 준비하기 위해서 YWCA 이 층 양서조합에서 어, 오월 십팔일 날 열 시에 모여서 이제 대본 연습을 하려고 했는데 그 상황에서 갑자기 오일팔이 발생이 되면서 이 광대의 주축들이 이제 선전활동을 항쟁 기간에 선전활동을 하면서 참여를 하게 되고 그 선정의 기지로서 와이더블유씨에이를 학생들이 사용을 하게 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어, 전남도청과 와이더블유씨에이가 천구백팔십 년 항쟁 당시 어떤 중요한 어, 거점 중에 하나가 되게 되는데요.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들이 함에 있어서 어, 얘기하는 거에 있어서 왜 와이엠씨에이는 어, 이렇게 많은 활동을 하지 않고 어, 활용되지 않고 와이더블유씨에이만 이렇게 항쟁 기간에 많이 사용이 됐느냐라고 했을 때, 저는 이제 항쟁 당시의 어떤 공간적 의미를 좀 한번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십팔 일부터의 시위가 이제 금남로를 중심으로 해서 광주 카톨릭 센터 앞에서부터 시작이 되고 오월 이십일일까지 이 분수대 앞에까지 계엄군과 시위대의 공방전이 이제 계속 벌어지게 됩니다. 이제 그러다 보니까 금남로 주변의 이 가게들이나 상점들은 다 이제 문을 닫게 돼 있었고요. 어떻게 보면 와이엠씨에이는 이 금남로에 접해 있었기 때문에 이 계엄군과 시위대의 어떤 공방전 사이에서 문을 닫을 수밖에 없었죠. 그런데 이제 오월 이십일일 이후에는 어, 계엄군이 퇴각을 하고 분수대에서 시민들이 모여서 걸기대를 하기 때문에, 그럼 그때는 왜 와이엠씨에이가 문을 열고 뭐 문을 열지 않았나에 대해서는 뭐 여러 가지 뭐 논의가 있긴 한데, 제가 여기에서는 이제 정확하게 아직 파악하지 못했고, 대신 이십오일, 이십육일에는 이 와이엠씨에이에서 시민군들이 어, 무장을 한다든지 그런 활동들을 한 정황들은 조금씩 보이긴 합니다. 예, 반대로 와이더블유씨에이가 항쟁 초기부터 항쟁 끝까지 이렇게 활용될 수 있었던 이유는 와이더블유씨에이에 있었던 어떤 자원적인 요소, 어, 일 층에 이제 강당에 굉장히 큰 강당이 있었고, 이 강당에 학생들이 모여서 어, 선전 활동을 할 수 있었고, 그리고 이제 이 강당 옆에 이제 식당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식당에서 밥을 해가지고 이 학생들이 밥을 같이 해먹거나 밥을 해서 도청으로 이 밥을 갖다 주는, 그리고 시민들이 실제로 쌀을 와이더블유씨에이로 가져와 가지고 밥을 해먹으라고 이렇게 이제 갖다 줬던 어, 어, 사례들이 이제 많이 확인이 돼서, 이제 항쟁 기간의 어떤 현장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와이더블유씨에이가 어, 항쟁의 자원으로서 이제 활용됐던 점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또한 이제 저는 그러면 그 이제 한규민 선생님이나 윤선자 선생님의 어떤 연구들이 개신교계 인사들이 수습대책위원회에 이렇게 많이 활동을 했는데, 뭐 왜 이 사람들이 어, 항쟁에 참여할 수 있었을까? 어, 이렇게 쭉 어, 살펴보니까 이제 지역의 인적 네트워크라는 게 어느 정도 어, 작용하지 않았나. 어, 그럼에 있어서 어, 기독교계 또는 Y계열의 사람들이 예, 참여하게 되는 어떤 연결들이 조금씩 굉장히 복잡하긴 한데 에, 연결들이 보여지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 하나로서 사람들이 얘기하는 게 이제 백여금 목사님에서부터 출발한 강신석, 어, 윤영규, 명노근 선생님, 이게 이제 YMCA 이사 계열들의 사람들이거든요. 이게 이제 하나가 있고요. 또 하나로는 어, 윤한봉, 김상윤, 윤상원, 그리고 이성학, 이게 이제 국민연합, 이제 천구백팔십 년 초에 준비되었던 국민연합 계열의 사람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김영철, 박용준으로 연결되는 이제 광천동에 거주했던 어, 사람들, 들불야학이라든지. 근데 이 사람들은 또 이제 어, 와이더블유씨에이하고도 YWCA 신협에서 일하면서 어, 이 조아라 선생님과의 어떤 관계들도 어, 있었습니다. 이제 또 한 가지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광대라는 어떤 어, 이 문화 활동들이 Y라는 공간 안에서 어, 활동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와이더블유씨에이하고 와이엠씨에이라는 어떤 기관 사이에 이 사람들의 인적 네트워크가 굉장히, 이게 다 동일하진 않지만 어, 건너 건너서 어, 연결되는, 그리고 그러한 활동의 중심지가 시내였고 와이더블유씨에이가 주로 그 활동의 공간으로서 어, 활용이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항쟁 당시에 어, 이러한 인사들이 YWCA 중심으로 또는 도청으로 중심으로 이제 활동할 수 있지 않았나라고 생각이 됩니다. 어, 그런데 이제 뭐 항쟁 당시에 이 와이더블유씨에이나 이 사람들의 활동은 이제 기존의 연구에서 이제 많이 이렇게 다뤄졌는데, 그렇다면 항쟁에 참여했던 사람들이 그 이후에는 이제 어떻게 되었는가라고 이렇게 봤을 때, 어, 아직까지 이걸 이제 자세하게 뭐 어, 검토하지 못했는데 이제 몇 가지 어떤 겨-, 조짐들이 좀 보이지 않나라고 생각하는데요. 하나는 이제 와이더블유씨에이가 어, 이전을 하게 됩니다. 항쟁 당시에 이제 피해 때문에 에, 이전을 하게 되는데, 천구백팔십삼 년부터 준비를 해서 팔십사 년도에 어, 지금, 어, 그 당시 도청 인근에 있었던 위치에서 이제 유동으로 어, 인전을 하게 되는데요. 본래는 어, 그 자리에 확대해서 증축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증언에 의하면 여러 어떤 방해 요소 때문에 유동으로 이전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데, 저는 여기에서 이제 또 한 가지 보여지는 게, 어, 어느 순간 와이더블유씨에이가 팔십 년대 초반에는 와이더블유씨에이가 시민들에게 활동하는 공간이었는데 어느 순간부터는 와이엠씨에이가 어, 시민들이 활동하는 공간으로 이제 바뀌게 되더라고요. 이게 이제 어, 실제로는 회관이 이전하는 어떤 계기도 있, 있었겠지만 이 사, 시민들이 어, 이 시내를 중심으로 해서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이제 와이엠씨에이가 도청에서 시위를 하게 되고 와이엠씨에이가 이러한 시위를 지원하거나 참여하는 어떤 상징적 공간이 되지 않았나라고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그리고 또 하나는 그, 그 인적 네트워크에서 엠네스티에서 이제 활동하셨던 이철우 목사님이 천구백팔십 년 시월에 어, 무등교회를 개척하시는데요. 무등교회를 개척하면서 이 교회는 노동교회로 이렇게 하자라고 하면서 광천동 일대에 이제 자리를 잡게 됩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김영철, 윤상원, 박용준이 활동했던 이 광천동 그룹이 항쟁을 통해서 이제 사라지게 되니까 이 무등교회가 이 광천동 일대를 대신해서, 그리고 그 전에 들불야학 사람들이 이 무등교회에 같이 참여를 하면서 어, 이 어, 광천동 일대의 활동을 이제 계속해 나가게 되는데, 이제 제가 이제 재미, 흥미로웠던 것은 이 광천동 무등교회에서 야학을 활동을 했던 이제 표종두 열사가 어, 팔십칠 년에 이제 분신을 어, 하게 된 어떤 그런 정황들이 확인이 돼서, 아, 우리가 이제 팔십 년 이후에 어, 와이나 아, 기독교인들이 어떠한 어, 음, 생각을 가지고 어, 이후를 살아갔는가, 어, 조금씩 이제 짐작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생각을 했습니다. 어, 이제 결론적으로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천구백팔십 년 오월팔이라는 역사적 사건이 있고, 어, 와이엠씨에이나 이제 크리스찬이라는 어떤 기독교계 사람들이 있는데, 기존의 논의는 이 기독교계나 종교계가 와이 오일팔에 어떠한 역할을 했나가 이제 주요한 관점이었다면, 이제 이 이후 사람들에게 어떠한 음, 동력, 어, 자원이 됐을까라고 이제 고민을 해봤을 때, 어, 이 광주 와이엠씨에이나 와이더블유씨에이는 이제 기독교 사회단체로서 이 사회운동 진영하고 굉장히 밀접한 관계를 맺고 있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이제 박정희 정권기에 다양한 사람들이 활동할 수 있는 어떤 그런 열린 공간으로 어, 자리하고 있었다.
어, 그런 공간이었기 때문에 항쟁 당시에도 이런 공간이 항쟁의 어떤 공간으로 사용되었지만 이 항쟁 공간에서 활동하는 사람들의 이해관계는 조금씩 차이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그 와이더블, YMCA 이사분들이나 어, 기성 좀 연배가 높으신 분들은 수습대책위원회에서 주로 활동을 하시고, 이제 젊은 친구들은 어, 선전이나 활동, 이제 무장을 하는 그런 어떤 활동으로 좀 어, 나누어지게 되지 않나. 그 항쟁 당시에 이러한 이해관계가 달랐기 때문에 실천의 방식이 좀 달라지는 것처럼 항쟁 이후에도 이 항쟁을 경험한 건 똑같지만 이 항쟁을 받아들이는 방식 개인에 따라서 이게 조금씩 다르다 보니까 어, 그 이후에 교회 운동으로 이거를 밀고 나간 사람도 있고 Y운동으로 이걸 밀고 나간 사람도 있고 또 광대 같은 문화운동으로 밀고 나가는 사람들, 굉장히 다양한 방식으로 어, 밀고 나가는 사람들이 있었다라고 생각이 되고요. 또 한 가지는 그 제가 이제 교계, 개신교계의 어떤 활동들을 보면서 어, 기존에 연구된 이제 천주교계의 연구하고 봤을, 비교했을 때 좀 차이가 있지 않나. 어, 천주교계가 교구를 중심으로 해서 이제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어, 윤공희 대주교님이 수습대책위원회에 참석을 하면 김성령 신부님이나 어, 조비오 신부님, 우리는 어, 수습위원회에 참석하지 않겠다. 어, 이제 윤공희 대주교님이 수습위원회에 참석하지 않으니까 어, 이 두 신부님이 수습위원회에 이제 참석하시고, 참석하시면서도 계속 윤공희 대주교님하고 연락을 하면서 중요한 사항들은 결정하게 이렇게 확인하는 그런 교구 중심의 어떤 네트워크가 있다고 한다면, 개신교계는 비교적 어, 그 목사님 개인의 성향들이나 어, 이 개인의 어떤 인적 기존의 사회하고의 맺어진 인적 네트워크에 따라서 활동을 하거나 활동을 하지 않거나 좀 더 이제 개방적이지 않나, 제가 생각했을 때는 비교적 상대적으로 어, 그러한 것들이 그 이후에 사회단체하고의 연계 활동에 좀 더 그런 개방성들이 좀 더 이렇게 에, 어, 그 이후 기독교계의 활동에 영향을 주진 않았나라고 생각이 되고요. 어, 여기 이제 그래서 이제 자세하게 다루어지진 않았는데, 어, 아까 앞선 발표에서도 이제 계속 얘기가 되지만 기독교계와 부상자나 유족회의 관계가 팔십 년 직후에 만들어지게 되는데, 또 그 조아라 장로님 같은 경우에는 어, YWCA 신축을 하면서 육 층에 민주화운동 단체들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을 공식적으로 만들면서 이들과의 어떤 연계를 계속 도모하게 되는데, 다수의 어떤 증언들을 봤을 때 팔십오 년 이후에 이 유족회와 당, 부상자나 유족회와의 관계가 좀 소원해지는 어떤 어, 현상들이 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것도 이제 좀 나중에 좀 더 연구를 해야 될 텐데 그런 게 좀 있었고, 어, 항쟁 이후에 이 와이엠씨에이가 한국 사회에서 또 이제 굉장히 어, 사회와 큰 어떤 관계를 맺게 되는데, 어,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와이더블유씨에이에 있었던 양서조합이 팔십이 년도에 문을 닫는데, 대신 팔십이 년도부터 윤영규 선생님께서 어, 교사협의회 활동을 굉장히 적극적으로 하고, 그 운동이 어, 이후에 종교조가 등장하는 운동으로까지 교사 실천운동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어, 이 항쟁을 경험한 사람들이 각자의 어떤 어, 위치에서 다양한 방식으로 Y, 어, 오일팔을 어, 자원으로 해서 실천하는 어떤 그런 다양한 방향성들이 있지 않았나. 어, 특히 이제 교회에서는 매년 어, 오일팔 연합 예배를 하게 되는데요. 어, 일 주기, 이 주기는 제가 발표문에서 얘기했지만 YWCA 회관에서 어, 이루어지다가 삼 주기, 사 주기부터는 이제 교회에서 어, 이렇게 계속 이루어지는데, 이제 어, 이 연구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그러면 이 교, 이 연합 예배에서 과연 어, 목사님이나 교인들이 오일팔을 어떻게 기억하고 어떠한 색깔로 받아들였는가, 이제 그거를 좀 더 앞으로 어, 좀 더 연구를 하게 되면 이 기독교계가 오일팔을 어떠한 방식으로 받아들여서 이거를 실천을 했는가, 어, 다른 뭐 아까 박현정 선생님도 얘기했지만 불교계나 천주교회하고는 좀 이 색깔이 좀 다르진 않을까, 그런 어, 연구를 앞으로 좀 더 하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